맨발의 기봉이 최기봉이 오늘도 왔습니다. 어, 이 자리는 그 만덕사라는 절이 있던 터입니다. 만덕사지라고 그러는데요. 에, 오늘은 오늘도 우리 박종영 마을 해설사님 모시고 만덕사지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설사님 오세요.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북구문화해설사 박방장입니다. 오늘은 만덕사지에 왔습니다. 만덕사지는 부산시 기념물 문화재 제삼 호입니다. 보통 만덕사지가 기념물로 지정되어 있는데요. 보통 사람들은 만덕사지 기념물이 저 안에 들어가서 보실 건데 대웅전 금당지터가 기념물로 지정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아니고 우리가 지금 보시는 이 벽이 웅축이랍니까? 이 벽이 기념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벽은 역사가 약 천삼백 년 정도 되었다 합니다. 방식은 신라, 통일신라 시대의 후기나 고려시대 때 유행하는 끼워 넣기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 측이 천삼백 년 정도 되었고요. 또 우리가 올라가면 보시게 될 축대도 칠백 년 정도 되었답니다. 자, 그러면은 만덕사지 안으로 들어가서 자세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당지 앞에 와 서 있습니다. 이것이 발굴할 당시의 사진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만덕사에 왔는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을 겁니다. 왜 만덕사에 절터가 남아있지 않을까? 예, 절터가 남아있지 않는 땅이라고 만덕사지로 불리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고려시대 사찰로 지어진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고려사 전료, 고려사 어, 공민왕 조에 보면은 충혜왕 서자 석기왕자를 만덕사에 가두었다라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의하면 만덕사가 여기에 추정되는 걸로 추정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발굴된 문화재가 있는데요. 지금은 다 부산시립박물관에 가 있습니다. 첫 번째 보실 사진이 치미입니다. 치미는 아무 사찰이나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목조 건물에 올라가는데요. 궁이나 큰 사찰에만 올라가는 것입니다. 이 치미가 저기 보시는 저기 남자 화장실 가는 저 길 쪽에서 발굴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궁궐에만 있다는 저 잡상이 있는데요. 잡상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는 원숭이나 이런 모양이 아니고 봉황이 거기에, 여기서 발굴되었습니다. 봉황은 저 앞쪽에서 발굴되었는데요. 그 봉황이 여기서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일반 사찰과 다른 굉장한 대우가 있던 사찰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요 앞에 놓은 삼 층 석탑도 있습니다. 삼 층 석탑도 부산시립박물관에 위치해 있고요. 그것도 두 기가 있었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 이유가 여기 보시는 삼 층 석탑 중에 기단 이 층 지붕돌이 한 개 더 발굴되었습니다. 그것은 저 앞쪽에 금룡사라는 사찰에 가면 그 부분이 남아 있고요. 나머지는 조립을 해서 지금 시립박물관에 가 있습니다. 네, 이곳은 지리학상으로 배산임수에 해당하는 곳으로 저 위쪽으로 보시면 큰 봉우리가 보입니다. 그 봉우리가 상학산 상계봉이고요. 저기에가 가장 위치한 우리 만덕에서 가장 먼저 해가 드는 곳으로 임금자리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저 있는 우측으로 보시면 용월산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건 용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리고 저 저는 앞쪽으로 보면은 비로봉, 한계봉이라는 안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곳이 용의 여의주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저쪽 저 있는 좌측봉, 타리봉이라 해당하는 곳이 좌측용 우백호에 해당하는 곳이랍니다. 그리고 이 땅이 풍수지리상 유, 굉장히 좋다고 인정되는 이유는 일반적으로 해가 떠서 상계봉과 안산 사이로 지나서 서쪽으로 넘어가는데, 서쪽으로 넘어가면 반드시 위치하고 있는 물이 있어야 된답니다. 그 물이 한낮 동안 뜨거워졌던 열기를 식혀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우리 예, 제가 있는 우측에 보면 용월산 너머 낙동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 낙동강으로 흘러가는 위치고, 그래서 이 지리가 임금이 나오는 자리라든지 사찰이 들어서야 될 유명한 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옛날에 고려시대 때 만덕사지가 위치했었고요. 이 사찰이 몇 번의 폐사가 되고 없어지고 하지만 최종적으로 임진왜란 때 왜적들이 쳐들어와서 이 절을 불태워 없앴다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돌을 쌓은 형식과 저기 돌이 쌓은 방식이 다릅니다. 그 이유가 이 만덕사지는 한 번이 아니고 여러 번 정축도 되고 폐사가 되었다는 형식을 나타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방식은 계단식 방식으로 조선 초기에 유행했던 방식이고요. 여기 보시는 이 방식, 저는 끼워 넣기 방식으로 초창기 이 사찰이 만들어질 때 방식으로 만들어진 방식입니다. 그리고 제가 설명드렸듯이 저 뒤에 보이는 저 축대도 한 칠백 년 정도 된 것인데요. 저것도 끼워 넣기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찰, 지금 저희들이 보고 있는 이곳에 이쪽에 보이는 데가 가장 기초가 되는 기둥이 섰던 방식으로 여기에서 저 검게 보이는 데까지 이 만덕사지의 대웅전 자리입니다. 대웅전 자리가 우리가 알고 있는 범어사의 네 배 정도 크기이고 황룡사지와 똑같은 크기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고려 어, 만덕사지는 굉장히 큰 문화적 가치가 있지만 여기가 만덕사지라는 기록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애석하게도 우리 부산시 기념물로만 존재하고 있습니다.